네, 안녕하십니까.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. 오늘 코스피 파동 카운팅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한 번 더 코스피 파동 카운팅들을 보려고 합니다. 그러한 이유들은 이전까지 우리가 주장했었던 것과 같이 이천사백삼십 점 육구 포인트에 대한 돌파들이 나오면 요것들을 가지고 하락하는 오파에 대한 사로 볼 수는 없고 새로운 반등 파동 혹은 충격 파동들로 볼 수 있다라는 말씀들을 드렸었는데, 그 이후에 코스피의 움직임들이 좋게 보이면서 이천사백삼십 점 육구 포인트에 대한 돌파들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파동 카운팅들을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이 자리를 사 파 혹은 삼 다시 사 파로 보고 요 파동들이 내려가는 삼 다시 오 파 혹은 오 파로 봐서 요것을 뭐 일로 보고 요것을 이로 보고 그리고 나와서 요것을 삼이고 사고 밀린 오가 있으면서 뭐 삼 다시 오나 오파가 정리될 것이다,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, 그러한 시나리오와는 다르게 일단은 지수들이 올라가면서 지금 삼 다시 일로 봤었던 저점이나 일 파에 대한 저점까지도 돌파가 일어난 만큼 이러한 파동 카운팅보다는 한 세 가지 정도 관점을 가지고 코스피 파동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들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관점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 파동들이 상승 파동이다. 이게 가장 베스트한 이야기가 될 것인데, 일단은 그렇게 본다면 구월 삼십일에 있었던 저점인 이천백삼십사 점 칠칠 포인트가 요 자리가 C가 되고 지금이 올라가는 충격 파동이다. 그리고 그에 따라서 요것을 일로 보고 요것을 이로 볼 수 있는 만큼 요 파동을 삼 파로 보고 일 파에 대한 고점을 이탈하지 않고 그 뒤로 뭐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일 파에 대한 고점들을 이탈하지 않은 채에서 한 번 더 상승하면서 삼 파에 대한 고점을 돌파하는 오 파가 나오고 그것이 일 파가 되고 그 뒤로도 에이비씨 조정 나온 뒤에서도 일 파에 대한 시작점 이천백삼십사 점 칠칠 포인트에 대한 이탈이 나오지 않고 한 번 더 상승하면서 일 파에 대한 고점들을 돌파하는 움직임들을 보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상승 파동으로 볼 수 있는 관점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상승 파동으로 볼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 일 파에 대한 고점을 이탈하는가 아니면 이탈하지 않는가를 가지고 보는 것이 첫 번째 체크 포인트가 될 것이고, 그 뒤로 두 번째 체크 포인트들은 조정들을 받다가 일 파에 대한 고점들 이탈하지 않은 채로 한 번 더 상승들을 하면서 삼 파에 대한 고점을 돌파하는가가 두 번째 체크 포인트가 될 것이고, 그 뒤로도 에이비씨 조정이 나오되 일 파의 시작점인 이천백삼십사 점 칠칠 포인트에 대한 이탈이 나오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는가 세 번째 체크포인트가 될 것이고, 일 파에 대한 고점을 돌파하는 것을 네 번째 체크포인트로 잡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.
해서 이 이후의 지수의 움직임들이 정말로 상승 파동들이라면 지금과 같은 움직임들이 보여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수의 움직임들이 이탈하는가 아니면 지지받고 상승하고 돌파하는가 이러한 포인트들을 가지고서 체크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, 두 번째 시나리오는 지금 나오고 있는 파동들이 사 파다 라는 것인데, 그러한 것들은 일 파와 이 파가 나온 이후로 삼에 대한 일, 이, 삼, 사, 오로 해서 요때가 뭐 삼 파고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 사 파여서 이 뒤로 밀리면서 삼 파에 대한 저점이었었던 이천백삼십사 점 칠칠 포인트에 대한 이탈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 지금이 사 파라면 일 파에 대한 저점들을 돌파하지 않은 채에서 반등들이 나온다 하더라도 크게 특이사항들은 없기 때문에 이후의 움직임들이 뭐 에이비씨로 해서 사가 끝이 확실히 나오고 하락하는 오 파가 남았다라는 것도 가능한 시나리오고, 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뭐 A, B, C, D, E로 나오는 뭔가 장기적인 기간적인 뭐 삼각형 패턴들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크게 특이사항들은 없을 것이고, 뭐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뭐 A, B, C에서 A, 뭐 A, B, C에서 B, 다시 한 번 더 일, 이, 삼, 사, 오로 보이는 C가 있고 나서 밀리는 오 파 또한 나온다 하더라도 일 파에 대한 저점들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것들도 여전히 사 파의 흐름으로는 볼 수 있기 때문에 지수의 움직임들이 어떻게 흐르는가, 그리고 동일하게 첫 번째 관점상에서 봤었던 일 파에 대한 저점들을 이탈하지 않는가, 그리고 요 파동들이 두 개로 나누어지는가 아니면 다섯 개로 나눠지는가를 가지고 체크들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 B파다 인데 동일하게 삼천삼백십육 점 공팔 포인트에서부터 시작하는 A, B, C는 끝이 났으나 요때가 C파이자 한 단계 커다란 A파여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 B파고 한 번 더 내려가는 C파가 남았다라고 하는 것이 세 번째 시나리오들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 상에서는 A, B, C로 하는 A가 끝이 나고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 B파고 이 뒤로도 밀리는 C파가 남았다라고 하는 것이 세 번째 관점상에서 이야기인데, 이러한 것들은 뭐 이 뒤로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A, B, C 하고서 B가 정리되고 내려가든 아니면 뭐 A, B, C 해서 내려가건 동일하게 이천백삼십사 점 칠칠 포인트에 대한 이탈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열어놓고 봐야 되는 포인트가 아닌가라고 생각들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봤었던 세 가지 관점상에서 뭐 이것이 뭐 이 번 시나리오로 흘러갈지 삼 번 시나리오로 흘러갈지 우리들은 알 수 없기 때문에 단기적인 체크 포인트 상에서 첫 번째 시나리오로 봤었던 상승 파동 중에서 일 파에 대한 고점을 이탈하는가, 그리고 조정받고 상승하면서 돌파가 일어나는가, 그리고 이러한 것들 상에서도 뭐 A, B, C, 뭐 A, B, C, A, B, C 뭐 이런 움직임들이 아니라 일, 이, 삼, 사, 오로 가는 움직임이 나오는지, 그 뒤로도 이천백삼십사 점 칠칠 포인트에 대한 이탈이 나오지 않은 채로 다시 한 번 더 돌파가 일어나는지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체크하면서 이 번으로 흘러가는지 아니면 삼 번으로 흘러가는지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들 됩니다. 그래서 뭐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나 일단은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들은 조금 더 주관적인 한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채널에서는 뭐 엘리어트 파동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도 보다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rsi나 일목균형표를 가지고 말씀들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, 일단은 rsi도 과매수에서 꺾여 들어오면서 밀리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좀 단기적인 흐름상에서는 오선에 대한 이탈들도 일어났고 지금 조금 더 음봉들이 붙는다면 전환선에 대한 이탈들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이런 것들은 상승으로 볼 수 있는 시나리오상에서 하락으로 볼 수 있는 시나리오에서 한 단계 내지 뭐 두 단계 정도까지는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위치에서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는 무작정 기대만을 가지고 보유를 하고 홀딩들을 하고 매수들을 하기보다는 밀리면서 이탈들이 나올 때에는 정리들을 하고 오히려 상승하면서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돌파들이 일어난다면 매수들을 하는 것으로 반복적인 트레이딩하는 것이 굉장히 좋다, 중요하다라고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상승으로 볼 수 있는 조건들, 그리고 반대로 하락으로 볼 수 있는 조건들을 제가 주장하고 있는 일목균형표 rsi가 아닌 뭐 다른 기준을 가지고 상승 조건과 하락 조건을 가지고 구분하신다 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기준에 맞는 트레이딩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.